잘 못하는데 나를 사랑한 그대 그거면 됐어.
뭐야, 쟤 심포야?
전공님 개피인 걸로 보입니다.
오토가죽으로 개쳐맞은.
하나 둘 셋 얍.
야, 얘 심포에 물포 빠졌다.
지뢰깔. 개못해.
같이 뒤져, 쟤는.
토너라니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.
쟤 플레이 알았어. 일단 심포 들고 위로 올라가.
안물 저 대단한 거 알았다.
대단하지. 얘 여기서 심포 맞고 뒤질 것 같아.
<laughs> 바로 눈앞에서 당황했죠 상대 방금. 아 김어찌.
상대는 어김없는 심포충?
다만 잘 못하는데.
오, 킬레이브 개쎄?
오 심포 보소. <laughs> 심포 개 아파. 혼돈님 개피. 개피라고 빨리 좀 사. 아 진짜 심각하다. 형 이분 개피라니까. 형 그렇게 까불다가 죽어. 아 졌어. 저 무슨 개 못해. 아 형 내 유튜브 구독한 거 맞아? 개피 오래잖아 형.
안 물어봤다고 전에. 야, 쟤 나갔다.
나 알아.
몰라, 나 너 구독 취소했나?
아 잠깐만.
아니, 내가 널 구독했으니까 이겼겠지.
안가. 이것도 내가 잘하지. 이거 나오면 이제 나오고 그렇죠. 바로 넘어졌죠? 좋됐다. 딱 피해주고 다운. 그렇죠. 아주 앙기모띠합니다. 앙기모띠 주는 나무. 온몸이 가득 가득 두근두근. 뭐야 어떡해.